한편
좀비 유니버스 진짜 레전드다.
떡들 싱 시기비 시기비 시기비.
3차 상자 미쳤어 진짜. 3차 상자.
좋았어. 이 다리 다치는 비용만 이거 얼마야 진짜. 그 카메라맨이 아니야. 예, 최신 카메라맨이야.
야이씨.
비켜!
옛날 카메라맨 말한 거야?
아, 지금 카메라맨 현재. 브라운색 말고.
검은색?
이 다리 고치는데. 이 다리 고치는데. 진짜 몇일이나, 아니, 며칠이나 걸린 건지 뭐.
너 카메라 색깔은 흰색? 좀 누런색 카메라 색깔이 흰색이 아닌 누런색이야.
애니 소니 소니 페요.
아니 카메라 색깔이 흰색이 아닌 누런색이야.
BCT로 와.
오케이. 누런색으로 간다.
노란색이라.
까꿍.
응, 걔 맞아. 걔 플런저맨 있는 곳으로 가. 저기 저기.
런즈맨이 저 어디 있는데?
자! 토일렛 녀석들 내가 이렇게.
아 설마 옛날에 그 막 욕먹고 이러면서 거기? 아니구나.
친구 드디어 왔구나.
응, hi.
조용 카메라맨. 임원 누린 가야 되는 것 같은 그때. 후이용.
아니 저 UFO 색 UFO 쏘자. 내가 싸워야겠어.
안돼 안돼 잠깐만. 사격. 이렇게 허무하게 죽네요.
부서진 다리. 아니 난 결국 죽는 역할이었냐고.
조연이니까. 이렇게 이상 나 플런저를 가지고 싸울 순 없다. 도망쳐.
리바이브.
그때
맞지 맞지.
다 뚫렸나?
리바이브. 맞지 맞지 맞지.
후이용. 응?
영웅은 죽지 않아.
싱. 저거 죽은 거 아닌가? 쟤 왜 계속 살아나는 거야? 어이바, 피해!
왜
피해! 너는 저 녀석을 이길 수가 없다고!
아니, 빗 맞았다고 아까. 죽은 척 좀 해봤지. 이렇게.
이게 뭔 뜻이지? 번역해보면 너희들은 각오하는 게 좋을 것이다.
어쩔.
부이용. 어, 사라졌다! 눈알만 남기고.
엄지손가락.
뭐야? 너 안 죽었었네? 아, 살았구나. 다행이다. 기절했었던 거구만.
나 빗나갔었는데. 레이저가 했는데 내가 내 팔 쪽, 어깨 조금 맞고 온 거 그냥 죽은 척했어. 아무튼 good.
근데 뭐가 온다는 거야, 도대체?